로사이돌프만 질병은 조직구 증식증의 일종으로 조직구가 림프절에 축적되는 희귀한 질환을 말합니다. 림프절에 주로 발생하지만 장기, 뼈, 피부, 중추신경계 등에서도 진단되고 있으며 정확한 발병 원인이 알려져 있지 않은 질병이기도 한데요. WHO 분류에서는 악성 종양으로 보고 있지만 국내 KCD 8차에서는 종양으로 분류하지 않고 기타 조직구증 증후군으로 질병 분류번호 D76.3으로 진단됩니다. 따라서 코드 자체가 암을 의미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암보험금 보상이 어려운데요. 보험약관상 악성 신생물이 아니기 때문에 암진단비를 수령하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 있지만 국내에는 명확한 기준이 없다 보니 암으로 주장할 수도 있는 질병입니다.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의 도움을 통해 정확한 보험금 산정과 보험 전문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 분쟁 가능성과 해결 방안이 있는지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